하나님께서 우리 111 부흥 기도 운동을 허락하여 주심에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전 세계에 흩으시고 750만의 한인 디아스포라 여러분의 삶을 사용하여 주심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. 정말 이때는 하나님을 의지할 때입니다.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을 구하면서 또 하나님이 기뻐하신 그 뜻을 이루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. 코로나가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지만 이때 하나님의 사람들은 기도하는 것입니다. 엘리야가 민족의 운명을 가지고 기도했듯이 다니엘이 그렇게 기도했고 또 에스더가 그렇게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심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듯이 여러분이 계신 그 처소마다 매일 그 정해진 시간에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거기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의 그 파도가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. 온 세계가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잃어버린 영혼들을 구원하고 계시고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심장은 여전히 뛰고 있습니다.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주 앞에 회개하며 주 앞에 결단하며 주님 앞에 삶을 드리는 여러분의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이 모든 상황을 전화위복시키시고 이 위기를 넘어서 또 다른 기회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그 귀한 기회로 사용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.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그 기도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하나님의 지혜가 임하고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의 기쁨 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 이 시간에 제가 함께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너무나 감사합니다. 이렇게 이 어려운 때에 111 부흥 기도 운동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서 시작하셨사오니 하나님께서 진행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 주시고 이 기도 운동에 동참하는 모든 성도님들마다 하늘 문을 여셔서 하늘의 능력과 지혜를 덧입혀 주셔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이 땅이 복음으로 새로워지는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일터와 자녀와 건강과 그 모든 것들이 이 시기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서 하나님 앞에 다 응답받는 형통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가정들을 축복하고 교회들을 축복하고 우리들이 있는 이 땅을 다 축복합니다. 하나님 모든 세대가 모든 영역과 모든 지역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역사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아름답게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 감사합니다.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. 아멘.